구십 년대 우리 선우의 한국에서 유명한 쟁쟁한, 결혼을 워낙 잘 시켜가지고 쟁쟁한 커플 매니저들이 여럿 있었죠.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전선애라는 매니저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여 년까지 선우에서 맹약을, 맹활약하다가 특히 대치동, 대치센터에 오셨던 분은 우리 써니 전선애 매니저를 기억할 겁니다. 이 전선애 매니저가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지금 어, 커플 매니저 업무를 다시 수행하고 있습니다. 미국명은 써니죠. 우리 써니가 추천한 예, 캐나다에 거주하는 육십육 년생, 단아하고 온화한 외모를 가진 다정다감한 성격의 교사, 현직 교사 재혼 여성을 추천했습니다. 육십육 년생 재혼 여성입니다. 단아하고 온화한 외모라고 합니다. 다정한 성격이고요. 자, 이분 여성은 모나지 않고 역시 같이 온화한 성격에 본인의 일을 열심히 하는 평범한 남성을 만나기로 원합니다. 평범한 남성을. 나이가 들어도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좋아하는 분과 함께 있고 싶어 하죠. 이런 마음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싱글맘으로 자녀를 잘 키웠고요. 이제 본인의 인생을 살고 싶어하는 훌륭한 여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중학교 현재 교사예요. 백육십 센티미터, 백육십이 센티미터의 키에 날씬한 체형이라고 합니다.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단아한 재혼 여성이죠. 캐나다로 이민 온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딸, 따님이 한 명 있어요. 하나 더 있는데 독립해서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어릴 때 이혼을 하고요. 오랜 시간 혼자 아이를 키우셨다고 합니다. 힘든 일도 많았지만 딸을 보면서 더욱 열심히 살았다고 하네요. 이제 딸도 다 커서 본인의 길을 가고 있는 만큼 본인도 다시 한번 좋은 분을 만나 제이의 인생을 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직업에 단아한 외모, 온화한 미소를 지닌 여성이어서 그런지 남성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을 것 같다고 전선의 매니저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연락하라는 얘기죠. 교사로서, 교사라서 그런지 다정한 말투와 성격이 몸에 배인 그런 여성입니다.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취미는 요리와 커피 만들기입니다. 전문 바리스타 못지않게 다양한 커피를 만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요리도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한식, 양식, 중식을 잘해가지고 집에서 뚝딱 만들어서 먹고, 먹는다고 합니다. 플레이팅에도 관심이 많아서요. 다른 것에는 크게 돈을 쓰지 않지만 예쁜 접시나 요리 도구 등을 조금씩 사 모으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남성분들 딱 느낌 오시죠? 나름대로 경제적으로 그 아니면 생활에서 본인의 안정이 이루어지고 참 이런 분 만나서 편안한 그리고 즐거운 노후를 그 즐기고 싶어하는 남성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원하는 여성이 여기 있네요. 자, 자, 이분 여성은 남성의 스타일로 첫째는 모나지 않은 온화하고 부드러운, 맞아요. 그리고 직업은 상관없지만 안정적인 본인의 일을 열심히 하는 남성이었으면 좋겠다. 자녀가 있다면 어느 정도 성장한 남성이었으면 좋겠고요. 나이는 네 살에서 다섯 살 연상까지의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특히 이분 여성께서는 인생의 경험이 많이 있으신 분인가요? 너무나 평범한 걸 원합니다. 보통 키에 보통 외모, 어, 뭐 지역은 캐나다나 가까운 미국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싱글맘으로 따님을 훌륭하게 키운 여성입니다. 인생을 정말 열심히 살아온 여성이죠. 매력도 많다고 합니다. 자, 이 여성과 만남, 만남을 가지고 싶은 남성분들은 우리 전선의 매니저, 써니 매니저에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